거죠. 수용체를 정상화함으로써 삼십일 퍼센트를 개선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굉장히 좀 궁금해하는 게, 야, 여기는 팔십팔 퍼센트 정도 고치는, 저, 개선을 하는데 여기는 왜 삼십일 퍼센트밖에 개선을 못하냐 그러는데, 사실은 이 삼십일 퍼센트가 훨씬 큰 겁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세포와 관련돼 있거든요. 요거는 세포를 정상화하는 거고, 요거는 단지 이 췌장, 췌장이라고 하는 기관을 정상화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보시면 실질적으로 요 인슐린 저항성 삼십일 퍼센트를 개선하는 것이 효과가 훨씬 더 높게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요 이제, 에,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서 나온 방송이 있는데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대사증후군은 바로 이 한 그루의 사과나무에 비유할 수 있는데요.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대표적인 성인병인 복부 비만, 고혈압, 당뇨병, 그리고 고지혈증과 심혈관 질환. 이 질병들은 각각의 다른 이름으로 발병되지만 사실 그 뿌리는 같습니다. 모두 대사증후군에서 비롯된 질병인데요. 그래서 대사증후군에 속한 사람들은 고혈압, 당뇨병 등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특징을 보입니다. 해마다 급증하는 대사증후군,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과거의 의사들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고혈압 등을 별개의 질환으로 생각했고 치료도 제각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 모든 질환이 같은 뿌리에서 출발하며 한 가지가 발병하면 다른 병도 함께 생기기 쉽다는 것을 알게 됐죠. 따라서 대사증후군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근본적인 원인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 썩은 뿌리를 잘라내면 열매들이 건강하듯이 대사증후군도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해야 각종 성인병으로부터 건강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천구백팔십팔 년 리븐 박사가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 신드롬 X를 언급하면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리븐 박사는 많은 질병이 인슐린 저항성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논문을 발표한다. 인슐린 저항성은 혈당 장애와 혈액 내 지방 증가, 그리고 고밀도 콜레스테롤의 감소, 고혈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고,
예, 그래서 요 리븐 박사가 연구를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현대인들에게 가장 많이 있는 대사증후군, 대사증후군의 에, 근본 원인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 제품이 바로 이 인슐린 저항성하고 굉장히 관련이 많아요. 그래서 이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이해를 꼭 하셔야지만 저희 제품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은 아까 그림에서도 보여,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수용체와 관련이 있어요. 세포막에는 수백 가지 물질을 수용하는 수용체가 수천만 개 존재합니다. 개념도로 그리면 마치 이런 거와 비슷해요. 이게 세포막이면 여기에 이렇게 열쇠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쇠가 맞으면은, 열쇠가 맞으면은 문이 열리면서 이렇게 에, 원하는 물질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열쇠가 안 맞으면 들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쇠가 안 맞는 거, 열쇠가 안 맞게 된 것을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은 좋은 말이 아닙니다. 나쁜 말이죠. 인슐린 저항성이 높다 그러면은 세포가 제 역할을 많이 못한다고 하는 것인데, 바로 이런 인슐린 저항성이, 이것은 이제 여러분이 인터넷이나 어디든지 쳐보면은 대사증후군의 원인 이렇게 치면은 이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는 당뇨, 치매, 고혈압, 중풍, 심장병, 비만, 고지혈, 혈전증, 고인슐린성 혈증 이런 것은 다 한 나무, 한, 한 가족이에요. 이게 한 가족. 그래서 당뇨병이 있는 분이 고혈압이 잘 생기고요. 고혈압이 있는 분이 당뇨병이 잘 생기고, 고혈압 당뇨가 있으면은 중풍이 잘 오고 하는 게 다 한 뿌리입니다. 한 나무죠. 근데 이 나무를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이 대사증후군의 원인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냥 상식적인 수준이에요. 그냥 인터넷 치시면 다 나와요. 고혈압의 원인이 뭡니까 치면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인슐린 저항성을 상당히 개선할, 개선할 수만 있다고 하면 여기 있는 이 나무에 있는 열매들을 한꺼번에 개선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는 당뇨병이 이렇게 하나로 돼 있지만 실제로 당뇨병의 합병증은 스무 가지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고혈압의 합병증도 열 가지 이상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열매를 보면 당뇨병 하나로 돼 있지만 그 합병증까지 계산하면 얘가 스무 가지, 열 가지 이렇게 하면 이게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대사증후군에 관련된 합병증까지 하면 백여 가지가 됩니다. 이게 사실은. 근데 이, 이 백여 가지의 뿌리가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거죠. 우리 제품이 바로 이 인슐린 저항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최고의 제품입니다. 이게 그러면 우리 제품이 근본적으로 뭐가 다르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About earlier.
Basically, there are a few uh, fundamental differences.
근본 차이가, 근본적인 차이가 몇 개 있는데요.
While uh, these pharmaceutical drugs and insulin injections are just for temporary control of blood sugar, Mm-hmm.
처방약들과 인슐린 주사는 일시적으로 조절해 주는 거죠. 근데 우리 제품은 근본적인 거 원천적인 것을 해주는 거예요.
P seven hundred addresses fundamental problem.
정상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We are talking about reversal of diabetes.
완전히 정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So people becoming, becoming normal. seventy percent of users become normal.
약 사용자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정상이 됐고요.
So after they become normal, they don't have to use, uh, pharmaceutical drugs.
정상이 되고 나서는 약이나 주사가 필요 없고요.
They don't have to use insulin injection. They don't even have to use this P seven hundred either.
우리 제품을 안 드셔도 돼요.
So we are talking about fundamental changes versus temporary control.
우리 제품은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지 조절형 제품이 아니다.
That's one difference. Second, but still probably this is more important for some people, this is safe.
두 번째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안전성입니다. 안전성.
안전이
No
Uh, this
제일 중요하겠죠.
side effects.
no side effects.
부작용이 전혀 없어야 돼요.
And then, uh, actually the all the ingredients are classified as foods in Southeast Asian countries.
거의 모든 원료가 다 식품이기 때문에 예,
So food, not drugs.
Food, not drugs.
약이, 약이 전혀 아니에요.
And then, uh, therefore, safety-wise, this is incomparable compared with all these horrendous side effects of these pharmaceutical drugs and insulin injections.
우리는. 그래서 절대 부작용이 없습니다. 안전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Right.
So this is safe.
어, 세 번째는 이제 내성이 없다는 겁니다.
Thirdly, no resistance develops. So as time passes, actually people reduce the uh, dosage of this product because people become normal.
아, 보통은 그 시간이 지나면서 복용량을 점점점 늘려가야죠. 내성이 생기니까.
So you, you wean off it, actually.
Enough, yeah. Not uh, so uh, as opposed to increase
하지만 우리 제품은 반대로
Increasing. Right.
increasing the dosage of these pharmaceutical drugs and
내성이 없기 때문에 점점점 줄여서 먹을 수 있다. 이 세 가지가 어, 현재까지 나온 모든 제품하고 차별화되는 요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나왔을 때 세상이 사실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Yes. What, what are people saying about this?
oh, headlines in Asian countries, headline news media coverages, and then the uh, Chinese Diabetic Association called this ideal cure.
전 세계적인 모든 당뇨학회에서 그냥 대서특필했죠.
Korean Diabetic Association called it breakthrough cure. Uh, doctors after doctors.
치료의 신기원이다. 한국 당뇨학회.
Uh, right now, even without any advertisement, we have uh, about fifty thousand users.
So people are excited about this. This is generating a lot of excitement.
Excited, yeah.
And
And then the, a lot of T V coverages, and uh, uh, people are excited uh, about our particular product. Uh, you know, the leaderships of American Diabetic Associations recommend this treatment to their own patients. Many doctors are using uh, this product on themselves. Right now, there is a even a forum of doctors uh, in which they exchange their clinical, first-hand clinical experiences about this product.
아, 그리고 의사분들 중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좋으신 분들이 임상경험을 나누는 모임을 가질 정도로 어, 아주 유명한 제품입니다.
So uh, doctors are excited about this product too.
yeah, sounds like there's a lot of credibility. And Doctor Kim, I'm, I'm curious, what are the pharmaceutical companies saying about
자, 그래서 이 제품이 사실은 나왔을 때 세계가 발칵 뒤집혔던 제품인데 에, 사실 우리에게는 그렇게 크게 알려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메커니즘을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네 번째로 어, 임상 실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이 제품을 개발한 캐나다 캘거리 대학에서 임상 실험을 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먼저 어, 동물 실험을 했습니다. 동물 실험. 그래서 에, 여기에 보면 요게 이제 당뇨 걸린 쥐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얀 게 요렇게. 혈당의 변화가 없죠. 혈당의 변화가 요렇게 굉장히 높게 변화가 없습니다. 우리 제품을 먹었을 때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혈당 수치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인슐린 분비가 증가가 된다는 거죠. 아까 맨 앞에 그 약리작용에서 보셨을 때 우리께 보통 한 팔십팔 퍼센트 정도 인슐린 분비 기능 개선을 하게 되는 건데 이게 바로 그런 임상 실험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용체의 문제죠. 예, 당뇨는 크게 아까 말씀드린 인슐린과 또 하나는 수용체, 세포의 문제라고 그랬는데 세포 중에서도 이제 간과 근육이죠. 이 간에서 수용체가 잘 맞아떨어지는 게 이렇게 증가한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근육에서도 수용체 결합률이 이렇게 높아진다. 수용체 결합률이 높아진다고 하는 것은 세포 속으로, 에, 포도당이 잘 들어간다고 하는 거니까 그게 바로 당뇨를 조절해주는 근본적인 조절을 의미하는 거죠. 에, 그리고, 에, 우리 제품을, 에, 그냥, 에, 우리 제품을 일반인들이 탄수화물을 그냥 먹었을 때, 탄수화물을 그냥 먹었을 때 혈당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우리 제품을 드시는 분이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는 안 먹었을 때보다 조금밖에 안 올라가죠. 바로 혈당 조절이 된다는 뜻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에, 쥐에게 일정한 시간이 지났을 때 당뇨병이, 에, 걸리도록 만들어 놓은 쥐에게 우리 제품을 안 먹은 쥐는 당연히 당뇨가 걸리겠죠. 백 퍼센트 당뇨가 걸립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 제품을 먹은 쥐는 이렇게 당뇨에 걸릴 확률이 이십 퍼센트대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대로 발병률이. 그런 임상 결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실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니셜, 요게 사람 이름이고요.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제이에스라고 하는 사람은 당뇨를 십삼 년 동안 앓았는데 우리 제품을 팔 개월 드셨어요. 그랬더니 투여 전에 혈당이 사백십칠이었는데 우리 제품을 먹고 난 다음에 백삼십이로 떨어졌고요. 그래서 현재 인슐린 주사를 맞던 분인데 인슐린 주사를 안 맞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와이에스라고 하는 사람은 당뇨 앓은 지가 칠 년 됐는데요. 저희 제품을 육 개월 먹-, 먹었고요. 삼백구십팔에서 백팔십이 됐죠. 그런데 아직까지 백팔십이면 숫자가 꽤 높으니까, 어, 높죠. 그런데도 이분은 인슐린 주사를 지금 끊은 상태에서 들고 계셨다는 그런 임상 자료입니다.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혈당이 조절이 되냐? 자, 우리 제품을 안 먹은 사람의 이 혈당 수치가 이렇게 높고요. 우리 제품을 먹었을 때 이렇게 정상으로 조절이 됐다는, 어, 결과입니다. 자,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에, 많은 사람들이 그 우리 제품을 먹었을 때 일정한 기간 드시고 나서 끊었을 때 어떻게 되냐 하는데 그것도 저희는 임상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에, 주황색으로 보이는 색깔이 우리 제품을 에, 드시고 있을 때의 혈당 수치고요. 요 초록색은 우리 제품을 끊었을 때 혈당 수치거든요. 큰 차이가 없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 제품을 일정한 기간 드시다가 우리 제품을 끊어도 혈당의 변화가 없다. 이제 그런 내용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있는 내용을 좀 읽어보면 여러 차례에 걸친 후속 임상시험 결과 피칠백을 사용한 중증 성인, 성인형 당뇨병 환자 중 칠십 퍼센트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혈당치가 정상화되었고요. 아주 중요한 건 이거죠. 거의 모든 합병증이 완치되었다고, 완치되었고 이후 피칠백 사용을 중지하여도 정상 혈당치가 유지되었다. 이렇게 이 책에 쓰여 있습니다. 아, 자, 그리고, 어, 우리 제품은 이 먹는, 원래 그 기능성 식품이나 건강식품은 이 먹는 것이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은 이 마커스 카이퍼스 박사가 쓴 책에 보면 어느 정도 먹으면은 어떻게 되겠는가를 쓰여놨는데요. 우리 제품은 에, 특별히 혈당이 얼마나 높냐 낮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뇨나 대사성 질환을 어느 정도 어느 기간 앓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마 이 부분은 인슐린 저항성하고 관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삼 년 이내에 당뇨를 앓으신 분들은 최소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을 먹게 되면은 이제, 에, 좋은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여기에 근본적 장기 치료, 이건 보통 한국말로 이런 걸 완치라고 합니다. 근본적 장기 치료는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드시면은 도움이 된다. 그리고, 어, 한 삼 년에서 육 개월 정도 당뇨를 앓으신 분들은 한 일 년에서 이 년 이내에 거의 정상화 가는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증, 한 육 년 이상 앓으신 분들은 한 이 년 이상 드셔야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한국에서 강의를 할 때 보면은, 어, 한 이십 년 앓으신 분이 사실은 두 달 먹고 정상 오신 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거기서 끊으시면 안 돼요. 절대로. 왜냐하면 이 박사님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혈당 조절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인슐린 저항성을 정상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앓으신 분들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십 년 정도 당뇨를 앓았는데 우리 제품을 먹어서 이 개월 만에 정상이 왔다 하더라도 끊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